밴율 낮아져서 너무 좋고, 언제 뭐 밴 된 적이 있긴 한가요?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그래서 탱커 중에 제일 어려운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사이온이 아닌가. 예, 뻥 체력 올리는 놈들을 상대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네, 다들 안녕하세요. 이게 나서스는 태생이 탱커가 아니라 딜탱이거든요. 그래서 나서스는 탱템만 올리면은 딜이 안 나옵니다. 근데 순수 탱커들은 탱템만 올려도 딜이 나옵니다. 자크 같은 거. 그래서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지만 지지 않을 수는 있거든요.
이 또한
그래서 일단 라인전에서는 지지 않는 정도로만 하고 한타를 가서 우리 팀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됩니다. 예, 전 시즌처럼 어, 혼자, 나 혼자 다 해처먹으려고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젤리를 좀 밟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일라오이는 요새 안 나와서 밴을 안 해도 뭐 만날 일이 없던데요. 일라오이는 아예 안 나오던데 요즘에. 제가 시즌 바뀌고 나서스 이백 판을 했거든요. 근데 일라오이 한 번 봤습니다.
내 정수, 점수.
아니 릴리아 언니 너무 너무 앞에다 던졌다. 볼링공을 너무 앞에 던졌다.
어디 가서 영원히 꼭꼭 숨어버릴래.
예, 그쵸. 일라오이가 이 맵이 너무 넓어져가지고 촉수를 활용하기가 <laughs> 힘들어져가지고 안 나오더라고요. 나서스 선픽을 해도, 그러니까 top에는 아트록스란 챔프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대갈통이다 이 자식아. 그렇지. 이거는 릴리아 줍시다.
신,
그렇지. 대갈통 대포 먹어주면서 슬로우 평타 대갈통. 그렇지. 너무 좋고 어, 블루까지 달달하고 어, 됐다 됐다. 금화 밑으로 마세이 금지. 아!
아! 아니 서포터가 또 왜 벌써 여길 와요, 서포터가. 아, 또 시작됐네 이거. 그렇지, 이걸 살아가네. 어, 이걸 살아가네. 아니 일라오이를 버프를 한다고요? 이거 미쳤나? 말이 안 되는데? 나서스도 버프해라. 진짜 짱나게 하지 말고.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아니 뭔 일라오이 버프요, 버프는. 야, 근데 씨, 상대편 서포터는 도대체 이런 타이밍에 왜 올라오는 거야 도대체? 일라오이 승률이 사십오 퍼센트요. 나서스도 뭐 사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지켜보고 있었다.
예, 치지직도 채팅 합쳐졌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나서스도 버프 좀 해줘라 진짜. 그 Q 때릴 때 상대방한테 근접하게끔 그렇게 바꿔줘야 돼. 이렐리아 Q처럼.
삶과 죽음 살게
아, 이 자식 궁 쓸 것 같다. 자, 잠깐 빠져 있읍시다. 아니 그러니까요, 다리우스는 도대체 왜 버프하는 거예요? 미친놈들 아니에요 진짜? 아니 다리우스 방관이 다 올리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 이 만렙 스킬 됐을 때.
미래를
미친 거 아니야? 기본 스킬이 방관 사십오 퍼센트? 그것도 기술을 써야 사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패시브로 사십오 퍼센트야. 말이 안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나서스한테 유동성을 주면 개사기챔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개사기챔인 다리우스는 개 십사기로 만들어 놓고 나서스에게는 관심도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서스의 붐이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네요.
저 세상 외에 여전히
아, 그리고 선생님들 그 상대가 top이 에이디 상대면은 무조건 이코를 얼심을 가십시오. 엘씨케이 보니까 프로게이머들도 다 그 에이디가 많으면은 얼심을 이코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가 봤는데 값도 싼데 성능도 확실하고 너무 좋고, 그래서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얼심을 가보십시오. 개꿀입니다. 자, 근데 요번 판은 자크니까 상대 top이 이제 에이디, 에이피죠. 오리아나도 있으니까 이제 케이닉 루컨을 이코로 올려줍니다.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예, 얼심이 싸지면서 이게 너프된 게 아니라 오히려 버프가 됐습니다. 빨리 그냥 하나 올려놓고 이제 다음 템 준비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서스의 봄이요?
슈리마는 최후의 임무다.
글쎄 과연 올까요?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의 특징, 남이 하면 센데 내가 하면 개약함. 남이 하면은 크리티컬 팡팡 터지는데 내가 하면 크리티컬 개뿔도 안 터지. 인정하십니까? 빙하의 장막 먼저 올리는 거는 좀 별론 것 같습니다.
결코
올리더라도 무조건 파수꾼을 먼저 올려야지, 빙하의 장막 먼저 올리는 건 좀 별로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텔포가 없네. 아, 그러면은 이거 귀한 타이밍을 잘못 잡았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삼 위 갈라진 하늘, 딜템 삼 코, 죽음의 무도가 어떨까요? 아니, 저 <laughs> 진짜 텔을 있는 줄 알고 그냥 생각 없이 집에 간 거거든요. 타워골드 두 개 뜯겼네. 근데 두 개 뜯겼지만 저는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타워골드 네 개 뜯은 거랑 똑같죠 지금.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웁니다. 네, 일 코 몰락한 왕의 검은 치속 나서스 하시는 분들은 좀 가는 것 같긴 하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론 것 같습니다. 나서스는 일단 짜잘하게 때리는 챔프가 아니거든요. 한 방 한 방을 묵직하게 때려야 되기 때문에 주문검템이 필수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앵겨붙어 이거? 응? 왜 이렇게 앵겨붙어?
야위어
왜 이렇게 앵겨붙어? 까비. 아 근데 이번 판 좀 이상한데? 릴리아 언니가 벌써 지금 한 네 번 정도 오지 않았나요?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부담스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대놓고 포탑 채굴 개꿀. 하나만 더 먹자. 그렇지. 아! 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 자식. 어, 옆에 친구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아! 아, 선생님 잠시만요. 슬로우.
학살 중입니다.
슬로우 제발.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됐죠. 이 정도면 됐지. 어. 자, 텔포 있거든요. 빠른 귀환 오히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됐다 됐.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른 귀환 오히려 좋아. 아, 근데 이 자식 포탑골드 너무 많이 뜯어간다. 이거 너무 얄밉다.
제국의 문화
너도 과유불급이니 혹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과유불급? 이거 잡아야 된다. 이거 이거 잡아야 된다. 목숨 걸고 잡아야 된다. 이 자식. 이 자식 잡아야 된다. 이 자식. 대갈통.
되었습니다.
그렇지. 자, 오백 원이면은 포탑골드 네 개랑 똑같은 값어치죠. 예. 개같이 포탑골드 뜯어봤자 어, 한번 킬 따면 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개꿀이고. 자, 저도 철거룬이죠? 어, 채굴 달달하고 육백이십오 원.
영겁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간에 지나
제압되었습니다.
자, 일단 이번 판은 제가 릴리아 언니한테 케어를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합류를 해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포 쓸만합니까? 네, 트포는 저는 사실 남들 신파자 쓸 때도 저는 트포 썼던 사람이라 전혀 뭐 아쉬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탱커를 못 때려잡는 게 조금
은총의
단점이, 조금이 아니라 좀 치명적인 단점이긴 하죠. 트포의 유일한, 유일한 단점이자 이제 치명적인 단점은 사이온이나 자크, 오른 이런 애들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난 시대를 초월한다.
아, 스택이요? 별로 신경 써서 안 쌌는데. 롤 접었습니다. <laughs> 잘하셨네요. 어, 쿨감씨는 이제 잘 안 갑니다. 상대 라이너 따라서
가혹한 여왕,
에이피면은 그냥 에르메스 가고요. 뭐 씨씨기가 많든 적든 어지간하면 에르메스 가고, 에이디 많으면 그냥 황금장화 가고.
적인
자, 요런 거 이제 괜히 한번 슬쩍 가가지고 이제 킬딸 쳐주면은 여기서 게임 터지거든요. 여기서 잠깐 기다립시다. 오리아나 내려오니까. 어서 오고 오리아나. 어, 어서 오고.
학살 중입니다.
어, 대기 중이었어.
학살 중입니다.
들어가시고. 이게 바로 아재의 인내심이다, 이 자식아. 매복 플레이 지렸죠?
자, 요런 식으로 대가리를 써가지고 게임을 하시면은 상당히 쉽게 게임을 풀어나갈 수가 있죠.
순환의 일부며 밀순환 역
자, 여기서 우리는 이제 와드를 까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었다. 만약 여기에 와드가 있었다면 저렇게 개같이 잘리지도 않았겠죠.
야위여
근데 뭐야 이거는 서포 나부레이가 막 딜템이나 쳐 올리면서 이거 상당히 꼴보기 싫은데 이 친구? 아, 근데 지금 자크랑 씨에스 차이가 너무 난다고 할라 그랬는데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왜 그러지? 아까 한 이십 개 차이 나던 것 같았는데. 자, 일단 케이닉 루컨을 올려줍니다. 이게 지금 에이피 상대로 개사기템이거든요. 예, 무조건 이거를 가시면 됩니다. 이번 시즌은 무조건 아트 밴입니다. 저는 다이아를 아트록스만 잡아서 올렸는데요. <laughs> 저는 일부러 아트를 풀어놓고 아트록스 솔직히 재미는 없었는데 아트록스 나오면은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는 되니까.
거울이다.
아트록스가 함정 카드입니다. 아트록스 장인급이 아니면은 나서스를 절대 못 이깁니다. 아트록스.
난 죽음을 몰고 온다.
제가 이제 다이아를 찍게 해준 일 등 공신이 이제 아트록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일로 와라 이 자식아. 레이디 퍼스트다 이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트페 궁을 어디다 쓴 거야? 나한테 쓴 게 아니었어? 난 당연히 트페가 오는 줄 알았지.
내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네, 아트 상대로는 일 레벨에 딜교환을 걸어서 첫 귀환 전에 주도권을 잡으면은 할만합니다. 예, 아트 상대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일 레벨 용감하게 딜교. 서로 반피가 돼야 돼. 서로 반피가 되면은 라인전이 쉽습니다.
이 또한
왜냐? 우리는 점화를 들고 있고 아트록스는 텔을 들고 있기 때문이죠. 아니, 트페 때문에 괜히 용기가 생겨가지고 죽을 뻔해. 응, 아니야. <laughs> 예, 그, 그쵸. 아트가 갈라진 하늘 뜬 순간부터 좀 짜증이 많이 나긴 하죠.
아무거나 당신의
근데 뭐 예전에는 선혈 포식자로 그런 짓을 똑같이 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와드가 여기 괜히 탔나?
제압되었습니다.
자, 와드를 지워서 시야 플레이를 막아주면서 궁을 켜고 대가리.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좋은 말 할 때. 아! 일로 와라 이 자식아. 그렇지. 어, 하나만 잡고 죽으면 됐죠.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자, 요거는 팀 차이. 어, 팀 차이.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이번 판은 제가 본대에 합류를 해 있어야 되겠네. 이, 이렇게 지금 파밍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네. 일단 이번 용까지는 그냥 주고 어쩔 수 없고, 제가 멀리 있으니까 어쩔 수 없고, 다음부터는 파밍을 하지 맙시다. 파밍하지 말고. 아, 바이오 하자드요? 언제 다시 하지? 뭐 조만간 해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리얼 나서스 서프라이즈 선생님. 어, 일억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인정해주시.
자, 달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그렇지. 이거 바론 달리면 오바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겠다. 일단 달리고 보자. 이 씨부라 이거. 일로 와라. 슬로우 대갈통 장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나 혼자 신난 거야? 자크 한 마리한테 다 죽는 거야 설마? 너무 무능한데? 저런 허접한 젤리 한 마리 하리보 새끼한테 그냥 다 맞아 죽고 있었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가 처음에 나서스 이번 시즌 처음 들어와가지고 하는데 계속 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실방을 켜봤자 죽는 거밖에 못 올리니까, 못 보여드리니까. 그래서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좀 감이 왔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설마 죽나? 죽진 않겠지?
음,
이 자식 정화가 상당히 거슬리네. 대갈통. 아니, 트, 트리스타나가 서포터를 좀 맛깔나게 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옆으로 잘 밀어주기도 하고.
장풍 잡아보세요. 그거도 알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오리아나 일로 와라. 글로벌 투어 끝낼 시간이다. 일로 와라 오리아나 그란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이 자식? 어디로 튀었는지 제보 받습니다 선생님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영감을
아이고, 서프라이즈 선생님 연속 후원 감사드립니다. 마누라 화장실 <laughs> 살. 아, 예, 도둑 돈에 너무 좋고, 예, 감사드립니다. 아씨, 오리아나 어디 갔어 도대체. 예, 그쵸. 오리아나 이속 엄청 빨라지고 또 상대는 이속 느리게 만들고, 그러니까 두 배로 빨라지죠. 지는 빨라지고 나는 느려지고 너무 싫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 다음 템을 이제 갈라진 하늘, 갈하를 가줍니다. 요렇게 하는 게 안정적이더라고요. 해보니까. 제가 처음에는 트포 다음에 갈라진 하늘 막 이렇게 갔는데, 그렇게 가니까 좀 너무 물몸띵이고, 그거는 이제 아트록스 같은 개사기 챔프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이동기가 없는 나서스는 이제 이, 삼 코어를 탱템, 사 코어를 이제 갈라진 하늘, 요렇게 하시면은 이제 개꿀입니다.
이 영혼은
이거는 제가 이백 판 쳐박으면서 그냥 몸으로 깨달은 거기 때문에, 아, 나서스 템을 뭘 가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이렇게 가십시오. 예, 통계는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백 판 쳐박으면서 깨우친 겁니다. 기발간 이유요. 이번 시즌에는 자크를 난입으로는 뚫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버텨야 되기 때문에 기발. 아니, 이상하게 아트록스는 갈라진 하늘을 가면은 탱이 되거든요, 어느 정도. 근데 나서스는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물몸땡입니다. 쓰레기, 쓰레기.
시대를 초월한
자, 이제부터는 무조건 합류를 해있고 파밍은 한타가 끝나고 나서 합시다. 우리 팀이 너무 물몸땡이라 저의 강인한 두 어깨가 필요하다. 뭐야, 자크 벌써 왔어? 자크 벌써 왔어? 자, 헤카림을 마크를 해줘야 돼. 헤카림을 마크를 해주면서 대가리, 대가리, 대갈통? 자, 나서스 한타 존재가 말 안 되죠? 대갈통? 너도 일로 와라! 아!
Triple kill.
아, 트페 너무 눈치 없는 이거. 아, 이거 쿼드라 각이었는데. 다 잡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말 안 되죠, 나서스 존재감. 예, 이게 이백 판 처박은 저만의 노하우입니다. 요렇게 가시면은 이번 시즌 나서스 오히려 버프야. 이거 얼심이 싸져가지고 버프됐습니다. 나서스 너프 사 티어 오히려 좋아. 그거는 이제 아직 사람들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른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히려 옛날보다 팀운빨을 조금 더 적게 받게 됐는지도 모릅니다. 아, 미안하다. 근데 어, 내가 미안하다. 어, 잘못했다.
연습이 있다.
이번 시즌 정글이 못하면 거의 지는 것 같아요. 예, 그거는 빼박이죠. 이 게임은 정글 게임입니다. 미드 정글이 잘해야 일단 서렌을 면할 수 있는데 미드 정글이 못하면 그냥 서렌이죠. 답이 없어. 자, 이제 마지막 템을, 마지막 템이 좀 고민인데 중무를 갈지 마공학판을 갈지 아니면은 뭐 작쇼 같은 거를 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거는
그거는 제가 아직 못 정했어요.
거울이다.
그거는 뭐 쇼진을 가시던 뭘 가던 좋아하는 템으로 가십시오. 나서스 궁쿨이 원래는 이렇게 안 짧았는데 지난해 패치가 되면서 좀 버프가 됐습니다. 나서스 궁쿨이.
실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 키 큰 대학생 스생이 이천만 원 thank you.
키 큰 대학생 이야기 이천 원선생님, 그럼 하드탱커 상대로는 난입보단 기발이 좋은 것이옵니까?
예, 하드탱커 상대로는 가급적이면 그냥 기발 들고 파밍하십시오. 옛날처럼 때려잡을 수가 없습니다. 인정해야 돼. 옛날처럼 탱커를 시원시원하게 녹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캐리 해주시면 어때요? 정말 쉽죠? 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탱커랑 하실 때는 이제 버티면서 스택으로 승부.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이디가 상당히 공격적이네. 읽을 수가 없네.